안녕하세요. 김영대표티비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개별 종목 악재이던 시장이 급락하던 예상치 못하게 물려 꼼짝 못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이럴 때 물린 종목을 구하는 방법이 원샷 원킬 추가 매수 방법입니다. 이건 역시 지난 영상에 있는데 새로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는 지수가 급락할 때 물린 것을 지수의 상승전환 캔들이 나올 때 추가 매수하여 구출하는 방법으로 악재로 하락한 종목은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원샷 원킬 추가 매수 기법은 지수가 하락하던 악재이던 늪에 빠진 종목 모두가 대상입니다. 매수한 종목이 예상과 달리 하락할 때 물타기 하면 비중이 늘어난 상태에서 하락폭이 커져서 곤란해집니다. 따라서 물타기는 절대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매수한 종목이 급락하면 어설픈 물타기 없이 충분히 하락하여 멈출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급락하던 주가는 매도 물량이 더 이상 나오지 않으면 캔들 길이가 점점 짧아지면서 옆으로 횡보하게 되는데, 며칠 횡보하던 주가에 삼에서 오 퍼센트짜리 양봉이 출현하면 오일 이평선이 고개를 들게 됩니다. 이때가 딱 매수 타이밍입니다. 이때 보유량만큼 추가 매수합니다. 보유량만큼 추가 매수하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단숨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됩니다. 급락하던 주가는 충분히 하락하면 절반 수준의 기술적 반등이 출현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물린 종목을 평균 단가에서 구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평균 단가로 본전이 될 때 추가 매수분은 매도하면 됩니다. 목표는 수익이 아니라 본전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한 종목의 비중이 너무 크면 시도하면 안 됩니다. 만약 비중이 삼십 퍼센트일 경우 보유량만큼 추가 매수하면 비중이 육십 퍼센트가 되므로 한 종목의 비중이 너무 커져 예상과 달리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추가 매수분마저 물리면 안 됩니다. 보유량만큼 추가 매수했는데 예상과 달리 하락하면 점선 화살표 부분처럼 직전 저점 이탈 시에는 전량 매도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주성 엔지니어링이란 종목입니다. 지수가 급락하면서 이 종목 역시 단숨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이때 충분히 하락해서 하락이 멈출 때까지 내버려 둡니다. 그러다 그림처럼 단봉이 출현하여 횡보하다가 작은 양봉이 출현할 때 보유량만큼 추가 매수해서 단숨에 평균 단가 본전 이상에서 탈출에 성공하였습니다. 이 종목 역시 매수하자마자 지수 하락으로 급락하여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가 되었는데 충분히 기다려 횡보하다가 오일 이평선이 고개를 들 때 보유량만큼 추가 매수하여 단숨에 마이너스 팔 점 오 퍼센트에서 평균 단가 이상에서 수익 낸 사례입니다. 이 종목은 급등주 매매에서 예상과 달리 물렸을 때입니다. 역시 같은 방법으로 충분히 기다렸다가 보유량만큼 추가 매수하여 평균 단가 본전 이상에서 순식간에 익절하였습니다.
원샷 원킬 추가 매수 방법은 몰린 종목 구출할 때뿐만 아니라 신규 매수에 활용하여도 아주 유용합니다. 이 종목과 같이 급락했던 주가가 횡보하다 삼 퍼센트짜리 양봉이 나오면서 오일 이평선이 고개를 들어 오늘 딱 매수 포인트입니다. 원샷 원킬 추가 매수 기법은 실전에서 아주 유용한 매매 기법이니 몇 번 반복해서 보셔서 숙지하시면 매우 유용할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영웅 대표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